퓨즈의 장단점입니다. 퓨즈의 장점, 고속도 차단이 가능하죠. 단락전류가 흐르자마자 바로 차단할 수가 있고, 소형으로 큰 차단 용량을 갖습니다. 퓨즈만큼의 차단 용량을 가지려면 차단기를 사용하면 굉장히 큰 차단기가 있어야 되지만 퓨즈는 차단기보다 훨씬 적죠. 그 다음에 릴레이나 변성기가 필요 없습니다. 차단기를 많이 동작시킨다. 뭐 과전류 계정기나 혹은 지락 과전류 계전기 이런 것들 필요한데 퓨즈는 필요 없습니다. 소형 경량이고 가격이 저렴한 장점이 있고요. 단점은, 치명적인 단점이 재투입을 할 수가 없다. 한번 쓰고 끊어지면 버려야 되고요. 과전류에서 용단될 수도 있다. 단락전류를 차단하는 것이 주된 목적인데 과전류도 일정 값 이상, 일정 시간 이상 흐르면 차단하죠. 동작시간 전류 특성을 계전기처럼 자유로이 조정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계전기 같은 경우 과전류 계전기는 5A 10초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는데 퓨즈는 할 수가 없고요. 4번 용단에도 차단되지 않는 범위를 가진 것이 있다. 퓨즈의 전류시간 특성에 의해서 그 사이값이 있습니다. 그 사이값에서는 용단해도 차단되지 않는 전류 범위를 가진 것이 있고, 차단 시 이상전압이 발생하죠. 아크가 발생합니다. 그 아크가 발생하는 동안 굉장히 높은 전압이 발생하고요. 고임피던스 접지계통의 지락보호는 불가능하다. 우리가 고임피던스 접지계통이란 것은 말 그대로 임피던스가 크죠. 임피던스가 크면은 전류는 임피던스의 반비라니까 지락전류가 작습니다. 전류가 작으니까 퓨즈는 큰 전류를 담당하는데 지락전류 자체가 작기 때문에 퓨즈를 사용해서 보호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장점 한번 암기해 볼게요. 퓨즈의 장점. 퓨, 장. 고속도 차단이 가능하다. 릴레이나 변성기 필요 없다. 고, 릴. 소형으로, 소형 경량으로. 그래서 소, 소. 어떻게? 서커스가 있습니다. 서커스에서 고릴라 쇼를 해요. 그런데 휴장입니다. 휴장. 휴장입니다. 뭐? 퓨즈의 장점을 휴장, 휴장, 고릴라, 소소를 합하면 어떻게 해요? 소소를 어떻게? 쇼. 휴장, 고릴라, 쇼. 예. 단점 볼게요. 단점. 단점은 이렇게 과동차.
과동차 재고용. 그러니까 고릴라 쇼를 휴장을 했는데 왜? 과실 자동차 때문에. 과실 자동차 뭐 운전을 해서 고릴라 쇼를 휴장했습니다. 그래서 고릴라 쇼를 오픈하려면 그 과실 자동차를 다시, 그 과실 자동차 운전자를 다시 고용을 해야 된다, 이런 의미예요. 단 휴장 고릴라 쇼를 휴장했는데 단 과실 자동차 재고용까지만 휴장을 한다. 그래서 퓨즈의 장점과 퓨즈의 단점을 이렇게 한 번에 연결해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전력 퓨즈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한 대책을 세 가지만 쓰시오. 전력 퓨즈의 단점을 보완합니다. 첫 번째, 결산 계정이 뭐요? 우리가 전력 퓨즈를 사용하면 세 선이 막 삼상 퓨즈를 사용했다고 했을 때 세 선이 동시에 끊어지면 좋겠지만은 세 선 중에 한 선만 혹은 두 선만 끊어질 수가 있죠. 그러면 결산 계정기를 사용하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한 선만 끊어지는 경우를 보완하기 위해서, 한 선만 끊어지는 경우를 보완하기 위해서 전력 퓨즈를 사용한다. 그 다음에 이번 사용 목적에 적합한 전용의 전력 퓨즈인데요. 전용 전력 퓨즈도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일반용이 있습니다. 일반용. 그 다음에 전동기용이 있습니다. 전동기용. 그 다음에 뭐 단락 전류 전용이냐 혹은 과부하도 가능하느냐 따라서 사용 목적에 적합한 전용의 전력 퓨즈, 그러니까 사용 목적에 따라서 전력 퓨즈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점을 보완할 수가 있다. 계통의 절연 강도를 전력 퓨즈의 과전압값보다 높게 한다. 계통의 절연 강도를 전력 퓨즈의 과전압값보다 높게 한다. 이것은 안전을 위해서, 계통의 절연 강도, 돈은 비록 들지만 전력 퓨즈의 과전압보다 절연 강도를 높게 함으로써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전력 퓨즈 과전압 발생하죠. 아크가 발생하기 때문에 큰 전압 발생하는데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계통의 절연 강도를 전력 퓨즈 과전압값보다 높게 하면 된다. 암기 한번 해볼게요. 전력 퓨즈의 단점은 보완입니다. 퓨즈, 보완, 결상계전기, 계통의 사용, 사용 목적.
보완, 결계, 사용. 뭘까요? 우리가 필기에서 회로이론 하면서 조금 난해했던 수학 중에서 비정현파를 표현할 때 뭘로 어떤 수학을 사용했습니까? 퓨리에 급수 사용했죠. 퓨리에 급수. 그래서 퓨리에 급수를 공부하는데 퓨리에 급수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 퓨리에 급수를 보완하기 위해서, 퓨리에 급수가 너무 어려운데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결국 계산기를 사용했다. 예. 나는 자존심이 있어서 계산기 사용하지 않고 그냥 퓨리에를 풀어보려고 했는데 뭐 자존심을 좀 접고 퓨리에를 보완하기 위해서 결국 계산기를 사용했다. 뭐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전력 퓨즈에서 퓨즈에 대한 그 역할과 퓨즈의 역할과 기능에 대해서 다음 강무림을 답하시오입니다. 1번 퓨즈의 역할 두 가지를 하면은 뭐요? 일단 전류를 통과시키거나 차단하는 겁니다. 일반적인 부하전류는 안전하게 통전한다. 그 다음에 어떤 일정한 이상의 과전류, 여기서 주로 단락전류를 말하지만 과부하 전류도 가능하다고 했죠. 일정값 이상 과전류는 차단하고 전류난 기기를 보호한다. 그래서 일반적인 전류는 통과시키고 문제가 되는 과전류는 차단시켜서 보호하는 역할이 됩니다. 이번 퓨즈의 가장 큰 단점은 한번 쓰면 이 퓨즈 내부적으로 기계적으로 구조적으로 끊어져 버리죠. 끊어서 차단하기 때문에 재투입을 할 수 없다. 이것이 가장 큰 단점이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주어진 표는 개폐장치 기구의 동작 가능한 곳에 동그라미 표를 한 것이다. 이래서 3번 어떤 개폐장치인가 합니다. 이건 그냥 개념으로 외워주세요. 개념으로 이해해 주세요. 퓨즈는 퓨즈예요. 무부하를 회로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하, 전류가 흐르고 있는데 퓨즈를 이렇게 개방할 수 없죠. 감전되니까. 과부하도 일반적으로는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단락사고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퓨즈는 무부하와 단락사고입니다. 그런데 모두 가능한 게 뭘까요? 차단기입니다. 진공차단기, 유입차단기 이런 것들은 무부하도 가능하고 부하도 과부하도 단락도 모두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2번. 여기는 무부하, 부하, 과부하만 가능하다. 단락이 불가능하다. 이것은 개폐기인데요. 개폐기도 뭐 단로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반적인 개폐기, 뭐 부하 개폐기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은 단락 사고는 차단기에 맡기고 그 다음에 과부하까지는 개폐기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무부하만 가능한 거, 무부하만 가능한 것은 단로기죠. 단로기는 무부하만 가능하고 부하, 과부하, 단락 모두 불가능하다. 이건 뭐 개폐기의 종류에 따라서, 차단기 종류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가 있지만 여기서 말한 것은 일반적인 경우 이렇게 되고요. 다르게 한번 외워보면 이렇게 뭐 무부하는 전부 가능합니다. 무부하는 퓨즈, 차단기, 개폐기, 단로기 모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부하는 차단기와 개폐기만 가능합니다. 퓨즈와 단로기는 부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할 수 있는 능력이 없죠. 과부하도 마찬가지죠. 과부하도 개폐기와 차단기만 가능하다. 그 다음에 단락은 퓨즈가, 어차피 차단기는 모두 가능하니까 단락 사고가 가능한 것은 퓨즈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몇 번 보시면 외워지실 겁니다. 4번입니다. cubicle의 종류 중 PFS, PF가 뭐예요? PF는 파워 퓨즈, 전력 퓨즈가 되고요. S는 스위치, 개폐기죠. 개폐기입니다. PFS형 cubicle은 주 차단 장치로 어떤 것들을 조합해서 사용하는 것을 말하는가? 답이 다 나왔죠. 이렇게 퓨즈가 이렇게 있습니다. 퓨즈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개폐가 있습니다. S와 PF 이렇게 된 거예요. 즉 단락 전류 같은 것들은 여기서 보시면 단락 전류는 퓨즈가 담당을 하게 되고요. 그 외에 뭐 과부하나 부하나 무부하 이런 것들은 개폐기가 담당하는 겁니다. PFS형 자체에서 전력 퓨즈와 개폐기를 조합한다는 답이 나와 있기 때문에 PF가 전력 퓨즈고 S가 개폐기라는 것만 알면은 어려움 없이 답을 쓸 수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네 가지 문제가 나왔는데 모두 자주 나오는 문제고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퓨즈 정격 사항에 대하여 주어진 표의 빈칸에 쓰시오입니다. 먼저 퓨즈 정격에 대해서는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해봤는데 외우는 좋은 방법을 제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혹시라도 퓨즈 정격이나 최대 설계전압 외우는 좋은 방법 알고 계시면 댓글에 좀 써주시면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막연히 그냥 외워볼게요. 퓨즈 정격이 있는데 우리가 기본이 되는 게 차단기 정격이죠. 차단기 정격도 함께 써볼게요. 차단기 정격 전압도 함께 써봅니다. 일단 6.6kV에 대한 퓨즈 정격 전압은 6.9 혹은 7.5요. 차단기 정격 얼마요? 차단기 정격은 7.2kV요. 차단기 정격 7.2인데 퓨즈 정격은 6.9나 7.5입니다. 이 사이죠. 6.9에서 0.3 더하면 7.2, 7.2에서 0.3 더하면 7.5가 돼요. 그 다음에 13.2는 15고요. 차단기 정격은 없죠. 13.2가 뭐냐면 13.2가 아시겠지만 13.2는 루트 3분의 22.9, 22.9kV, 선간전압 22.9kV에 대한 상전압이 13.2입니다. 그 다음 22.9 또는 22 또는 22.9는 23kV요. 퓨즈 전압 23kV인데 차단기는 얼마요? 차단기는 22에 대해서는 24, 그 다음에 22.9에 대해서는 25.8이 됩니다. 그 다음 66에 대해서는 69, 차단기 정격 전압은 얼마요? 72.5요. 예, 요거 6.6일 때 7.2, 66일 때 72.5, 요거 많이 헷갈리시죠? 예, 요거 꼭 구분해 주시고, 154는 퓨즈는 161이고요. 차단기 정격은 170입니다. 170. 그 다음 퓨즈 최대 설계 전압은 이게 정격전압 6.9, 7.5인데 8.25고요. 13.2에 대한 최대 설계 전압은 15가 아니고 15.5가 됩니다. 0.5 높고. 근데 얘는 똑같죠? 22.9에 대한 차단기 정격 전압과 22 또는 22.9에 대한 퓨즈의 최대 설계 전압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똑같죠? 66에 대한 차단기 정격 전압과 퓨즈의 최대 설계 전압도 72.5로 똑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170이고요. 1을 빼서 169가 됩니다. 169. 그래서 좀 시원하게 쉽게 외우는 방법 알려드렸으면 좋겠는데 조금 차단기보다는 좀 적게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따로따로 차단기하고 조금 똑같은 거는 비교하면서 외워주시고요. 특별하게 따로 구분해서 퓨즈의 정격전압, 최대 설계전압을 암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